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쉽게 배우는 인디자인 이공이공 기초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인디자인에서 그림이나 사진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자인에 얹기 위해서 사진을 하나 열었는데요. 자, 이 사진은 포토샵에서 여셔도 되고 뭐 그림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이 사진을 열어서 그 사진을 저장해서 가져와야 되는데, 자, 이거를 그냥 복사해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워드나 그 다음에 한글 이런 것들을 쓰실 때는 거의 다 카피해서 붙여서 그림을 얹게 되죠. 인디자인은 인쇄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그림이 있어요. 이걸 우측 버튼 눌러서 이렇게 복사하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그림을 붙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을 카피해서 붙였어요. 자, 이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인쇄를 했을 때, 자, 이 해상도가 낮아져서 어, 다 깨져서 나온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절대 이렇게 얹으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여기 파일에 있는 가져오기 명령으로 불러들이셔야만 됩니다. 어, 이 가져오기 명령을 주기 위해서는 여기 툴 팔레트에서 그림 박스, 사각형 프레임 도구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사각형 안에 X로 이렇게 칠해져 있죠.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타원이 있고 다각형이 있어요. 이 옆에 있는 것도 똑같은 어, 도형들이 있긴 한데, 자, 차이는 이 안에 이렇게 X로 칠해져 있죠. 자, 요게 전부 그림을 얹는 도형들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각형 도형을 하나를 그린 다음에 여기서 얹을 그림을 파일 가셔서 여기서 가져오기로 들어가서 불러오시는 거예요. 가져오기. 자, 그러면 뭐 사진이 있다. 그러면 그 사진을 가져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열기 하게 되면 그 사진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가져와야지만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게 돼요. 자, 이거 꼭 명심하세요. 이게 그림을 불러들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이피지를 불러왔죠. 우리가 지금 배우는 과정은 기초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그림을 얹고 이렇게만 배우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조금만 이용을 하시고 레이아웃을 잡고 디자인을 하시려면 무조건 어느 정도 포토샵에서 어, 자르고 보정하고 해서 가져오는 경우가 뭐 거의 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문제는 어, 이게 제이피지만 불러들일 수 있다. 그러면 이 포토샵에서 또 제이피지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불러들이고, 만약에 수정사항이 있으면 복잡해지죠, 얘기가. 예, 그럼 원본을 또 열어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될 텐데, 이